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다시 따뜻한 봄 날씨가 찾아왔습니다. 수요일인 오늘 전국적으로 맑고 화창하겠습니다. 해상 활동하기에도 좋을 텐데요. 대부분 해상에서 파고 1m 이내로 낮겠고 바람도 가볍게 살랑이겠습니다. 다만 오후로 접어들며 바람이 강해지는 지역이 있겠는데요. 강풍특보로도 이어질 수도 있으니 계속해서 해황 주시하셔야겠습니다. 먼저 동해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하늘과 무난한 해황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람도 잔잔하게 불어서 해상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울릉과 울산의 경우 파고 1m를 웃돌겠습니다. 서해안도 파도의 출렁임이 크지 않고 잔잔합니다. 다만 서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대 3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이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남해안도 하늘 표정 맑습니다. 풍속도 초속 5m 내외로 가벼운 바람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제주도의 경우는 오늘 오후부터 강풍특보가 발효될 수 있습니다. 바람에 날아가는 시설물 없도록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조처가 큰 목포에서는 오후 4시경에 361cm 고조 보였다가 오후 9시 10분경에 7cm 보이겠습니다. 이때 조차는 350cm가량 나겠습니다. 끝으로 항행정보입니다. 해군 작전사령부에서는 동해안 포항항 부근에서 해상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 기간은 4월 16일과 18일이며 훈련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